하요하요 하요하요 유우양입니다. 오늘은 배틀스테이트에서 선물을 보냈다고 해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지 겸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, 어떻게 처분하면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첫 번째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웹사이트 프로필을 눌러주세요. 그런 다음 아, 개귀찮 기차 따위 뭔지 알게 뭐람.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면 로그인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시네요. 그지 같은 게. 그러면 이번에 이메일로 코드를 보내셨네요. 이런 거지 같은 게. 그러면 이렇게 메일이 왔는데 이 코드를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. 여기에 이렇게 receive가 하나 생기셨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걸로 receive를 눌러주시면 이제 인게임에서 아이템을 받으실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인게임에서 이제 이렇게 시스템에서 메일이 오는데요. 이걸 get하면 이렇게 왔습니다. 그래서 온 것들을 받으시고 이렇게 받으신 다음 일단 GP코인 제가 여러가지 쓸모있는 방법을 찾아봤는데 없어요. 여러가지 교환을 다 찾아봤거든요. 없습니다. 시간 낭비입니다. 뭐 굳이 하나가 있다면 이건데 이거 어차피 3시간에 한 개인데 별로 쓸모 없어요. 그러니까 그냥 GP코인은 싹 다 그냥 상점에 파시면 돼요. 이렇게 파시면 200만원 이상 받으실 수 있어요. 그래서 200만원 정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받은 물건 이거는 그냥 본인이 입으시면 되겠죠? 그리고 이거는 뭐 이렇게 해서 쓰라는 건데 제가 생각했을 때 별로 비추입니다. 귀가 가려져가지고 소리가 안 들려요. 그냥 팔아버리시고 그 다음 뭐 이거 쓰라고 주긴 줬는데 이거는 이제 좀 쪼렙 분들은 쓰셔도 되고 고렙 분들은 여기 머즐 이거 교체하시고 그래서 이제 상점이 좀 뚫리신 분들은 머즐 이렇게 교체하고 그 다음에 손잡이 좀 바꿔서 ergonomics 올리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 개머리판 교체를 하면 이렇게 하면 반동이 50까지 내려가거든요. 이렇게 쓰셔도 돼요. 그리고 그 다음 피에스타는 쓰레기니까 쓰지 마시고요. 피에스타는 싹 버리시고 그 다음 P90이랑 탄창 왔는데 이거는 이제 쓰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수류탄이 왔는데 여기 수류탄이 가득 왔죠? 이것도 이제 쓰시면 되고 뭐 그거 외에는 딱히 이제 더 이상 온 거 없죠? 그렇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옷 입고 그 다음 P90 입고 뭐 다니셔도 되고 아니면 뭐 RPK 살짝만 모딩 수정할 수 있으면 수정해서 쓰고 못한다, 본인은 상향이 안 돌렸다 그럼 그대로 이대로 쓰셔도 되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이거 외에는 딱히 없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바이바이. 하요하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